지난 시간 대마도 원정 출조를 떠난 디코더 김기성.
디코더 솔트워터 김기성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대마도입니다.
대마도 루어낚시의 메카 메이항에서 먼저 무늬오징어 에깅 낚시로 가볍게 몸풀기에 나섰는데, 좋지 않은 날씨 속에서도 기대 이상의 마리수 조과를 올리며 첫째 날 탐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했다. 갑작스럽게 내리는 비로 참돔 출조가 취소된 둘째 날 오전.
아, 입질! <laughs> 이야. 기상 여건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마리수가 좀 잘 나와서 첫날 만족을 했었고요. 내심 지금 사이즈에 대한 아쉬움은 좀 있습니다. 지금쯤이면 이제 큰 사이즈 무늬가 간절히 생각이 나네요. 한 방이 필요할 때입니다. 무늬가 사이즈가 좀 큰 놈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후가 되면서 비가 그치고 인근에 위치한 만으로 다시 무늬오징어 도보낚시 탐사에 나서보는데,
입질. 아, 가져간다. <laughs> 자, 이 녀석도 뭐 그만그만한 사이즈인데, 수심이 좀 되는 데서 나와서, 오, 손맛 좋네. 꾹꾹, 우, 차고 간다. 아, 멀리서 무늬가 오고 있습니다. 어우, 먹물 쏘는 거 봐. 우후. 이야, 정확하게 두 촉수로. <laughs>
여전히 반겨주는 무늬오징어.
배로 약간 포인트 이동했을 뿐인데 무늬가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또 나와줍니다. 지금 이 녀석을 보면 촉수로 정확하게 에기를 공격을 했죠. 예. 자, 이 녀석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무늬가 에기를 사냥할 때 어떻게 하냐면 촉수로 사냥을 하죠. 이 긴 두 다리, 이 긴 두 다리가 다리 사이에 숨겨져 있다가 사냥을 할 때는 쭉 나와서 에기를 잡고 이렇게 돌돌 말아 가지고 무늬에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게 만듭니다. 그래서 사냥을 합니다. 그래서 후킹이 되면 옆으로 이런 식으로 무늬 머리나 옆면에 이렇게 바늘이 걸리게 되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언제 비가 내렸었냐는 듯이 쾌청한 날씨를 보여주는 대마도. 아직까지 대형 무늬 오징어를 만나지 못한 디코더에게 충분히 기대감을 갖게 해주는 상황인데,
우와, 씨, 엄청나다 이거. 오, 이거 무늬 맞는데 이거 딸려오질 않는데. 와, 왔다, 떴다. 야, 이거 뜰채를 안 갖고 왔는데 큰일이다. 일단 먼저 제 발 앞까지 무늬를 끌어내보고, 오, 아슬아슬하게 촉수 하나만 걸려있어. 아, 이야, 오, <laughs> 오, 아슬아슬해. 안 되겠는데? 오, 품으면 안 된다. 이야, 정말 대마도에서 보고 싶었던 무늬입니다. 오, 엄청난 사이즈의 <laughs> 무늬 오징어입니다. 오! 3kg대 무늬 오징어.
드디어 만난 3kg에 육박하는 대형 무늬 오징어다.
약 한 5, 6m권 바닥층에서 차고 가는데 초반에 와, 드래그를 어마어마하게 풀고 가더라고요. 와, 그래서 사이즈가 좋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이거는 거의 뭐 2kg는 오버하고 3kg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제가 대마도에서 보고 싶었던 무늬 오징어입니다. 아, 이쁘다. 야, 정말 사이즈도 크지만 눈 좀 보세요. 와, 500원짜리 동전보다 더 큰데? 이렇게 눈이 큰 이유는 그만큼 눈이 좋다는 거죠. 그래서 먹이 활동도 굉장히 잘 하고, 야, 정말 사이즈 좋은 대마도 무늬 오징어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습니다. 이게 왜 이래. <laughs> 자, 어제부터 기상 여건이 좋지 않아서 걱정을 했는데, 아, 이렇게 또 마리수의 무늬 마지막에 이렇게 씨알 좋은 정말 큰 무늬가 또 나와줬습니다. 정말 이곳 대마도는 루어 낚시 천국 같습니다. 아, 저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또 다른 루어 낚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야.
대마도 루어낚시 탐사 둘째 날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함께 숙소에 머문 일행들과 바비큐 파티로 하루를 마감하며 내일 있을 참돔 낚시를 기대해본다.
대마도에서 셋째 날, 오후가 되면서야 드디어 선상낚시 출조를 나갈 수 있게 된 바다 상황. 해지기 전까지 3시간여가량의 짧은 시간만이 허락된다. 이곳은 한국보다 늦게 최근에서야 타이라바 낚시를 하기 시작했다는데,
현지인들도 옛날 구식으로 낚시를 하다가 지금 타이라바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4, 5년 전부터 시작하게 됐는데 지금 타이라바의 앞에 우리 짜라시마에 1km 좀 난 수심이 100m에서 150m 떨어집니다. 그러면 지금 현지인들도 배 하시는 분들도 지금 타이라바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참돔이 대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이 포인트가 이 대마도에서는 최고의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드디어 대마도 온 지 3일째 타이라바 출조를 나가게 됐습니다. 아, 날씨가 안 좋아서 계속 출조를 못 하다가 약간 파도가 좀 잠잠해진 것 같아서 나가보려고 하는데 약간 걱정은 됩니다. 그래도 타이라바 정말 제가 기대했던 만큼 좋은 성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아, 즐겁고 걱정된다. 자, 우리나라에서도 타이라바, 그 제주도에서 하는 타이라바 낚시는 이렇게 풍을 띄워서, 물풍을 띄워서 낚시를 하거든요. 수심이 그쪽도 뭐 제주도권도 100m, 100에서 뭐 적게는 60, 70m까지 나오기 때문에 물풍을 띄워서 낚시를 하는데, 이곳 일본도 똑같이 풍을 띄워서 낚시하네요. 지금 수심을 제가 선장님한테 대충 물어보니까 뭐 적게는 한 7, 80m, 깊게는 한 100, 한 20, 30m까지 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풍을 띄우는 것 같아요. 아주 자주 보던 풍경이네요. 지금 이곳 수심이 한 80m 나온다고 합니다. 조류하고 좀 바람이 좀 있어서 제가 100g부터 스타트 시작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타이라바 낚시를 하는구나. 기대가 된다.
3시간여의 짧은 시간만 허락한 대마도 서쪽 바다에서 과연 어떤 녀석을 만날 수 있을까?
일단 채비는 우리나라에서 쓰는 거하고 똑같이 준비를 했어요. 뭐 타이라바 그램수 100g에 타이 똑같이 사용했고, 이제 다만 유동식 타이라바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일단 상황에 따라서 타이도 색깔이라든지 뭐 반응을 하는 걸 보고 타이 모양이라든지 이런 걸 또 교환을 해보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역시 수심이 깊어서 한참 내려가는구나. 아, 바닥에 닿았다. 드디어.
바닥을 찍고 천천히 릴링을 하며 참돔이 머무르고 있을 수심층을 체크해보는 디코더 김기성.
몇 번 지금 릴링을 했는데 아주 여건은 좋습니다. 우리나라 여건하고 뭐 제주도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고, 지금 조류나 이 물풍 때문에 낚시하는 데 있어서 전혀 방해를 받지 않고 채비가 날리지 않고 직선으로 쭉 내려가서 낚시하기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입질만 들어오면 됩니다.
그때 배 후미에서 낚시를 하던 고종호 대표가 먼저 참돔 입질을 받아냈다. 제법 사이즈가 괜찮은 녀석인 것 같은데. 100m권의 깊은 수심에서 힘을 쓰며 버티는 녀석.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참돔.
아니요. 아니 나요.
70cm를 넘기는 묵직한 녀석이다.
오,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여기 아니 나요.
히트!
그때 히트에 성공한 김기성.
오! 좋다, 좋다. 예, 아, 뒤에서 우리 대표님 히트 하자마자 저도 한 20바퀴에서 나왔다고 대표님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입질을 받는 바퀴수가 한 15바퀴? 참돔이 바닥층에서 살짝 떠 있네요. 한 10여에서 20m 정도? 오, 힘 좋은데? 오씨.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가 6.8피트에 좀 부드러운 액션을 가지고 있는 타이라바 전용대인데요. 팁이 부드러우니까 처음에 입질할 때 초반에 확 꺾이더라고요. 그래서 완전히 얘가 지금 깊이 삼켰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허리 힘이 받쳐주니까 랜딩할 때 듬직합니다. 아, 그나저 깊은 수심에서 나오니까 정말 손맛 좋네. 아, 끝까지 저항을 하네 자식. 처음 히트했을 때 솔직히 낚시 시간도 짧고 약간 의심 반 기대 반이었는데 히트한 순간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을 빨리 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배에 뜰채가 없는 상황.
<laughs> 뜰채가 없어요? <laughs>
머리 아프다.
이게 우리가 좀 소위 말하는 드롭봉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는 아닐 것 같은데 <laughs> 큰일인데요. 자,
오, 사이즈.
오, 사이즈 좋다.
오, 오, 오.
우와, 우후, 이야, 좋다, 좋아.
저도 맞다, 저도 맞다.
아, 잠깐, 잠깐. No, no. 안 될 것 같은데? 제가 들어보고요. 제가 들어보고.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예 안 돼요. 이거 라인 잡으면 100% 터져요. 갸프 없을까요? 갸프? 갸프도 없고. <laughs> 야,
이야, 저도 맞대, 저도 맞대.
아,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 나이, 나이.
예, 제 느낌엔 100% 안 돼.
아니면
야, 일본에서 이런 일이, 선장님이 뜰채를 안 갖고 오셨답니다. <laughs> 갸프도 안 갖고 오고 <laughs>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laughs> 제 거 지그 바늘이 좀 크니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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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안 될 것 같아, 이거. 아, 100% 안 돼. 이게 목줄이 약해가지고 여기 쓰는 사람, 여기 현지 분들하고 틀려가지고 안 되는데. 사이즈가 지금 뭐 얼핏 봐도 80?
네, 얕은 데로 이걸로 한번.
예.
이거. 아, 그래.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 이게.
녀석을 무사히 랜딩할 수 있을까?
자,
80cm에 가까운 대형급 참돔이다.
이야, 역시 와, 깊은 수심에서 사이즈 엄청 좋은 참돔이 낚였습니다. 아, 이거 대마도 정말 참돔 자원 풍부하고, 아, 낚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씨알 좋은 참돔들이 막 연타로 히트하는 걸 보면 정말 무궁무진한 자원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마도 타이라바의 참돔 정말 손맛 좋았습니다. <laughs>
대마도에서 만난 아름다운 바다의 미녀다.
사장님 정말 참돔 손맛 좋았습니다. 아우, 히트 하시고 바로 저도 히트를 했는데 이걸 딱 낚아내고 느낌이 고기가 너무 이뻐요.
예, 너무 이뻐요, 지금.
이 큰 고기들은 약간 거무튀튀하는 그런 참돔들도 많은데 이곳 참돔은 야, 이 선명한 그 에메랄드 점박이와 아주 선홍빛의 아주 아름다운 참돔입니다. 야,
여기는 대물이 나와도 이런 때깔이 나옵니다.
네. 수심이 깊고 맑아서, 물이 맑아서 참돔 정말 색깔도 이쁘고 손맛도 기가 막힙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이제 하이파이브 한번 하셔야 되겠네.
네.
<laughs> 와, 3일 동안 정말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계속 걱정하고 불안하고, 아침 일어나자마자 새벽에 바다를 바라보면서 아, 오늘 또 틀렸구나 계속 그랬는데, 오늘 오후에 이렇게 늦게 나왔는데도 낚시 시작한 지 불과 10분도 안 돼서 저렇게 이쁘고 큰 참돔을 낚아낼 줄은, 자원이 정말 풍부해요. 풍부해. 이곳 선장님들도 이곳에서 낚시한 지가 타이라바 낚시를 약 한 작년 2년밖에 안 됐죠. 그래서 이 타이라바 낚시를 잘 정확하게 이해를 많이 아직 안 된 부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전에 좀 타이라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줬는데, 입질! 아! 이야기를 해줬는데 방금도 참돔 입질이에요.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아직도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고정식 타이라바는 사용하지 않고 유동식 타이라바를 쓰는데, 이곳 선장님들은 아직도 고정식 타이라바를 쓰고 계시네요. 목줄도 <laughs> 아까 제 거 참돔을 들고 이렇게 <laughs> 올리려고 하는 게, 본인들은 목줄을 굉장히 두껍게 쓰더라고요. 막 8호에서 7호, 8호 막 이렇게 쓰니까 저도 그런 줄 알고 <laughs> 손으로 그냥 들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자원이 많은데 이제 막 타이라바를 시작했기 때문에 이곳도 타이라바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많이 생기면 포인트도 많이 개발이 되고, 충분히 우리나라에서도 이쪽 대마도까지 오셔서 이렇게 선상 타이라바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부족한 시간 탓에 조금은 걱정이 앞섰던 출조에서 초반 대형급 참돔을 만나는 데 성공한 김기성. 남은 시간 좀 더 여유 있게 낚시를 진행해보는데
사장님이 먼저 히트를 하셔가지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몇 바퀴에서 몇 미터에서 입질을 받았는지. 근데 한 20m, 바닥에서 20m권에서 입질을 받았다 해서 저도 거의 바닥에서 뭐 5에서 10m권만 노리다가 바퀴수를 좀 더 많이 감아서 한 15바퀴 이상 감았으니까 한 15m 정도, 그 정도에서 입질을 받았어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흔치 않는 일이죠. 이렇게 떠서 무는 경우가 제주에서도 약간 활성도, 제주권에서 활성도 좋을 때, 그리고 거의 입질층이 바닥에서 5m권 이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곳 대마도에서는 바닥층에서 상당히 많이 떠서도 입질을 하네요. 이상하다. 입질 왔다. 히트!
또다시 입질을 받아낸 김기성.
오, 차고 간 것 봐. <laughs> 이야, 버티기인데 이 자식은. 우와.
이번에도 역시 빅 사이즈 참돔인 것 같은데
자자자. 이야, 자자자. 예. 오, 비슷해 보이는데 힘을 초반에 참돔이 아니라 마치 부시리처럼 콱 버티는데요. <laughs> 이야. 아, 이 녀석도 딱 20m 바닥에서 20m에서 입질을 하네요. 와, 역시 떠있네. 참돔들이 다. 야, 내심 낚시 시간이 짧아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철수 직전에 힘 좋은 참돔을 한 마리 또 걸어냈습니다. <laughs> 야, 아까하고 비슷한 사이즈의 참돔이네. 우와. 네, 뜰채 대주세요. 어휴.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아까보다는 좀 작지만 그래도 아주 손맛 좋은 참돔이었습니다. <laughs>
70cm에 육박하는 사이즈 좋은 녀석이다.
아, 네, 지금 입질이 계속 없어서 제가 헤드는 야광, 축광이 되는 헤드를 사용했고, 타이도 좀 더 액션이 현란한 그런 타이를 사용했는데 바로 이렇게 멋진 참돔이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참 즐겁습니다. <laughs>
잠깐 동안의 낚시에 아름다운 참돔 두 마리를 만나는 데 성공한 김기성. 아쉬움보다는 만족감을 느끼며 대마도에서의 마지막 낚시를 마무리한다.
자, 이렇게 3박 4일 대마도에서 일정을 마쳤습니다. 첫째 날, 둘째 날 기상 여건이 좋지 않은 가운데 마리수 무늬 오징어와 또 빅 사이즈 무늬 오징어까지 낚아낼 수 있어서 정말 즐거운 날들이었고, 그리고 셋째 날 낚시 시간이 좀 짧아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세 마리 타이라바에서 참돔을 볼 수 있어서 이곳 대마도에서의 타이라바의 무궁무진한 자원과 발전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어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곳 쯔나시마 섬이 있는 뒤에 있는 메이항은 저에게 정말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안겨주었지 않나 싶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우리나라에서 다른 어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